안녕하세요. 빅테크에 관한 가장 쉽고 알찬 뉴스 빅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Chat-GPT와 관련하여 구체적인 수익과 매출에 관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투자자들은 Chat-GPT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수익과 매출에 어떤 구체적인 의미가 있는지를 알고 싶어 하는데요. 지난 사월 마이크로소프트의 재무 책임자인 에이미 후드는 애저 클라우드의 회계 연도 사 분기 성장률이 전년 대비 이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며 이 중 일 포인트는 에이아이 서비스에서 나올 것으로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지난 월요일 후드는 조금 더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기술 최고 책임자 케빈 스콧과 함께 공개 토론에서 차세대 에이아이 서비스는 회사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백억 달러 규모의 비즈니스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사 분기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약 이천팔십억 달러의 총 매출을 올렸습니다. 스콧은 후드의 예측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했는데요. 이 플랫폼은 매우 대중적인 플랫폼이기 때문에 백억 달러의 에이알알, 즉 연간 반복 매출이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자체 모델을 훈련하든 자체 오픈소스 모델을 실행하든 오픈에이아이로 구축한 대규모 프론티어 모델 중 하나의 에이피아이 호출을 하든 우리 인프라를 사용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스콧은 말했습니다. 이벤트가 끝난 후 제이피모건 애널리스트들은 목표 주가를 삼백십오 달러에서 삼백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마이크로 주식에 대해 매수 등급을 부여한 애널리스트들은 마이크로소프트는 애저 성장에 부담을 주는 광범위한 클라우드 최적화 물결에 계속 직면하고 있지만 보안, 팀즈, 파워앱, 그리고 이제 미래지향적인 Chat-GPT 투자 전반에 걸쳐 장기적인 성공의 씨앗을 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라고 보고했습니다. 올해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사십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금리 상승과 경제 역풍을 예상하고 투자자들이 기술주에서 이탈했던 작년의 손실분을 모두 만회하고도 남았습니다. 클라우드 성장과 피씨 시장 위축에 대한 부정적인 정서가 지난해 월스트리트에서 비관론으로 이어졌습니다만 기술 기업들이 실행한 과감한 비용 절감 조치와 더불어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주 빌 게이츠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만났는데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빌 게이츠를 오랜 친구라고 부르며 중국과 미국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방식으로 협력할 수 있기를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시 주석은 전통적으로 중국 지도자들이 외국 고위 방문객을 맞이해온 베이징 국빈관에서 열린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와 자선사업가인 빌 게이츠를 삼 년 만에 만나게 되어 매우 기쁘다며 게이츠는 올해 처음 만난 미국인 친구라고 말했습니다. 수요일 베이징에 도착한 게이츠는 시 주석과 만날 기회를 갖게 되어 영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좋은 대화를 나눴고 오늘도 중요한 주제를 많이 논의할 것입니다. 다시 만나게 되어 매우 흥분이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 주석은 또한 빌 게이츠와 인공지능의 세계적 부상에 대해 논의했으며 마이크로소프트를 포함한 미국 기업들이 에이아이 기술을 중국에 도입하는 것을 환영한다고 회담에 정통한 소식통이 말했습니다. 소식통 중 한 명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중국 내 사업 개발에 대해서도 논의를 했다고 하는데요. 게이츠는 시 주석과의 만남 외에도 글로벌 보건신약연구소에서 글로벌 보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술 활용 필요성을 연설했습니다. 칭화대와 함께 연구소를 설립한 빌 멜린다 게이츠 재단과 베이징시 정부도 연구소의 신약 개발 역량 강화를 위해 각각 오천만 달러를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연일 빅테크 기업가들이 중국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미중 갈등이 과연 빅테크에게 안 좋기만 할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공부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부동산 완화 정책이 언제 나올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지금과 같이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어 있을 때죠. 현재 중국은 경기도 매우 안 좋고 미국과 심각한 갈등에 직면해 있는데 연일 미국 기업가들을 자국으로 부릅니다. 팀쿡, 머스크, 빌게이츠, 곧 젠슨황도 갈 예정이죠. 이렇게 부른 만큼 중국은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머스크나 빌게이츠가 원한 것은 에이아이 데이터일 것입니다. 부동산과 마찬가지로 경기가 어렵고 갈등이 심할 때 기업들에게 규제 완화책을 제시하고 오히려 이때가 기업들이 가장 일하기 좋은 그레이 존이 생깁니다. 지금 아쉬운 것은 중국이지 빅테크 기업가가 아닙니다. 실제 중국은 제일 먼저 마이크로소프트의 블리자드 인수를 승인한 나라 중 하나죠. 노련한 기업가들이 그레이 존에서 얼마나 치고 나갈 수 있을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지켜보는 재미도 쏠쏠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Daily Big Tech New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